안녕하세요. 한국사 길잡이 큰별쌤 최태성입니다. 아, 만약 여러분들이요, 이 초능력을 하나 가질 수 있다면 어떤 초능력을 원하십니까? 써도 써도 없어지지 않는 돈, 불멸의 삶, 천재적인 두뇌, 어디든 갈 수 있는 순간이동 능력. 만약 저한테 그런 기회가 주어진다면 시간을 좀 이렇게 자유자재로 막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고 싶습니다. 과거로 돌아가가지고 제가 실수했던 거 <laughs> 만회하거나 또는 미래로 가서 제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 <clears throat> 꼭 확인해 보고 싶은 그런 마음. 자, 그렇다면 이분들은 어떨까요? 그때 거기에 있지 않았다면, 그 선택을 하지 않았더라면 칠십여 년이 넘는 시간 동안 가족을 그리워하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시간이란 능력이 간절히 필요하신 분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바로 이산가족분들입니다. 아, 이천이십일 년 오월 기준으로요, 이산가족 찾기 신청자 수는 십삼만 삼천사백삼십사 명. 이 가운데 생존자는요, 사만 팔천이십이 명, 나머지 팔만 오천사백십이 명은 이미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사망자 수는 생존자 수보다 약 일 점 팔 배 이상 높은 상황입니다. 이 분단 후 칠십 년이 넘는 긴 시간이 흐르고 이산가족분들이 고령화되면서 헤어진 가족을 만나지 못하고 돌아가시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생존자분들이 대부분은 고령이셔서 곧 생존자 수가 사망자 수의 절반 수준 미만으로 떨어질 것입니다. 이산가족분들이 하루빨리 만나야 하는 이유입니다. 네, 오늘은요, 이천십팔 년 이십일 차 이산가족 상봉 행사에서 큰형님을 만나셨던 이순남 선생님을 모시고 한번 이산가족 이야기를 한번 좀 들어볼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육십팔 년 만에 큰형님을 지금 만나셨다고 했는데, 큰형님이 언제 어떻게 헤어지신 걸까요?
유월 이십오일 날 전쟁 터지고 뭐 서울이 뭐, 뭐 그 함락당하고 그랬을 때 사실 그 피란이라는 거를 그때는 안 갔어요.
음.
그때 이제 형님이 뭐 삼천 원인가를 이제 부모님한테 가지고 쌀을 살 데가 없으니까 뭐 삼각지 가면 누가 산다 그래서 거길 갔었대요.
아.
거기 가도 보니까 다 문 닫았을 거 아닌가 역시.
음, 그렇겠죠.
그러니까 또 누가 뭐 미아리 쪽 가면은 쌀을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아이고.
그러니까 또 갔나 봐요. 그 이후로는 그냥 모르는 거죠. 그리고 예, 예, 예.
아, 쌀을 사러 나가셨다가 연락이 끊긴 거군요.
끊, 끊, 끊긴 거죠.
아이고야.
예.
어머님 입장에서는 열아홉 살에 갑자기 사라져가지고 아직 생사도 확인 안 돼 있는 상황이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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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머님은 어떠셨어요?
어느 날 새벽에 우리 애들이니까 늦게까지 자잖아요.
어.
근데 새벽에 어떻게 했는데 어머니가 장독대에다 정화수를 떠놓고 비시는 거예요.
네. 아유, 빌고 있는 거야.
예. 전쟁 끝나도 소식도 없고.
아유.
그걸 오래 하시더라고.
아이고.
그래서 이제 음. 기력이 없으니까 이제 그건 못 하시고 나중에 무슨 말씀을 하시냐면 내가 큰애가 죽었는지 살았는지만 그것만 알아도 평생 못 만난다 그래도 한이 풀리겠다.
음. 어머님은 아들이 살아있는지 없는지를 확인 못 하시고, 그럼 확인 못 하시고 돌아가셔서, 아유, 어떡할까.
예, 그것만 알아도 좋겠다는 거예요. 못 하시고 돌아가신 거지.
평생 가슴에 한으로 남으셨겠네요.
예, 그래서 내가 살아보니까 부성애하고 모성애는 또 다르더라고요.
그럼요. 또 그 당시 또 장남에 대한 거는 이게 지금과 다르잖아요.
어머, 예, 예, 예. 그 기대, 그렇죠. 기대치가 크고 평생 한을 하시다가 돌아가시고 생사 확인을 완전히 했다고 그 소식을 들을 때, 하, 어머니가 이거 살았을 때 이랬으면 얼마나 기뻐하셨을까.
그러니까, 그럼요. 네. 아, 그러니까.
그게 눈물이 막 쏟아지더라고요.
네. 아니, 근데 이렇게 모르시다가 형님이 지금 살아계신다는 소식을 들으셨을 때 어떠셨어요?
예. 그게 소름이 끼치더라니까요. 내가 칠십칠 세고 형님이 팔십칠 세예요.
열 살 차이셨구나.
예. 그래서 제가 근데 이제 한국 나이로 팔십 세인데, 아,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아. 음.
내가 그래가지고 전화를 받고 딸, 뭐 며느리 애들한테 이거 친척한테고 동네 사람한테 일절 발설하지 말아라.
네. 어.
이게 내 눈으로 확인하게 된 너무 거짓말 같은, 아, 이게 무슨 일인가.
아.
거짓말 아니고 그 전율이 막 느껴지고 제일 처음에가 어머니 생각이 나는 거예요.
아. 그렇지.
그래서 내가 한 일주일 지나서 뭐 이런 매스컴에서도 나오고 그러더라고요.
당연하죠.
그래서 그때서 이제 친척들한테도 연락을 했지.
음.
세상에 살아계시는 거 확인 연락을 받았다. 언제 만나러 간다. 금강산 면회소에. 뭐 난리들이죠.
어.
이렇게 기쁜 일이 어디 있어요.
처음 이렇게 상봉장에서, 어, 형님을 딱 뵀을 때, 그때 딱, 어, 형님 이게 알아보셨어요?
예.
아, 그건 아니고.
못 알아봐, 못 알아봐요. 못 알아보지.
<laughs> 아, 아.
어른 때 헤어진 것도 아니고 나는 잘하고 우리 형님도 마찬가지겠죠.
그러니까 그때 열아홉 살이었으면은 지금 아홉 살.
예.
그때가 되겠네요. 열 살 차이가 난다니까.
그렇, 열 살 차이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 형님도 뭐 날 알아보시겠어요? 그래가지고 출입국 관리소에서 이제 그게 이제 증명에 이거 표찰 달고 들어가요.
아.
내가 오십팔 번인데 오십팔 번 찾아 들어가서 세 분이 앉아 계시더라고.
그, 그렇겠죠, 그러겠죠. 예. 어.
우리 조카하고 뭐 형수는.
제일 먼저 뭐라고 얘기하셨어요?
인사드리고 형님 제가 이제 수남입니다. 그러고 얼굴 봐서 모르겠어요.
아, 음,
형수님 처음 뵙고 그러니까 또 인사드리고 처음 뵙는데도 인자해 보이고 인상 좋으시고 그래서 우리 형님 이렇게 건강하게 보살펴주고 그래서 너무 고맙다고 이제 인사 또 드리고 그 조카하고도 또 인사하고 우리 형님이 내가 이제 그 사, 살아 계신다는 거 딱 받고 아, 팔십칠 세면 이거 아니잖아요.
음, 음. 아, 그러니까요.
건강이 이라는 게 보장이 제발 건강만 하셔라 건강만 하셔라 그런데 아 보니까 건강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떠셨어요? 어우, 너무 다행이다.
예, 예.
너무 다행이다.
그래서 형님 참 너무 이렇게 건강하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예.
또 인사드리고 근데 보청기는 끼셨더라고요.
음,
근데 대화하는데 큰 지장은 없을 정도의 그래도
음. 없고, 어우, 건강하시네요. 이산가족분들한테 시간은 정말 화살처럼 그냥 지나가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맨 마지막 날 이제 헤어질 시간.
예, 지금 예
아, 하여튼 진짜 저도 지금 이게 가슴 참 먹먹해지는데, 예.
가, 가슴 아파요 진짜 그 헤어질 거 생각하면.
마지막으로 무슨 이야기를 나누셨어요?
그냥 뭐 잘 가세요, 뭐 안녕히 가세요, 뭐 잘 가라, 뭐 이런 인사고 그때는 뭐 정신도 없고 그 해 또 얼마나 더웠어요 날이.
그렇죠.
우리 이제 버스 타고 기다리는데 밖에서 한 십오 분 이상 그 더운 데 있더라고.
음,
우리 떠나는 걸 이제 손을 흔들어야 돼. 그 사진도 지금 제가 저기 두 장 찍은 걸 내가 가져왔는데 건강해라, 건강해라, 건강해야지 우리가 또 만난다.
음, 그렇죠.
곧 통일이 되니까 뭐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그 소리가 진짜 계속 귀에 맴돌지요. 내가 건강이 안 좋으니까 더군다나 아이 내가 먼저 죽으면 이거 또 그렇잖아요.
음, 네, 음,
우습잖아. 연세가 열 살이다 우이신 분인 형님이 나보고 건강해라, 건강해라 그래.
그렇죠. 음, 아, 마지막으로 그 형님께 전하지 못한 말씀이 있으셨다면 이 자리에서, 아니 사실은 만나시고 하셔야 되는데 연습이다 <laughs> 생각하시고 한번 좀 말씀 좀 해주시죠.
음. 음. 예. 내가 지금 사실 <clears throat> 뭐 암 판정을 받았어요.
음,
그 이제 내가 형님보다 오래 살아야 도리고, 내가 뭐 꼭 오래 살고 싶어서가 아니라 예를 들자면 가만히 요즘 여러 가지 마음이 드니까 몸이 안 좋으니까 그런데 내가 좀 오래 살아서 음, 기회가 또 되면은 형님을 뵙고 이래야 되는데 형님이 건강해라 건강해라 이런 소리를 했는데 그거를 못 지, 못 지킨 것 같은 어떤 그런 <laughs> 죄송한 마음도 있고 건강하시고 가, 가정 내내 다 가족들 건강할 때 바라고 이런 마음을 전해주고 싶죠.
그렇죠. 음, 음, 음. 아이고, 아니 근데 음, 건강한 모습으로 두 분 또 만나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렇게 희망을 가져야죠.
<laughs> 그러셔야죠. 네,
누구나 다 뭐 이산가족 마찬가지겠지만
그럼요.
네, 오늘 이렇게 이수남 선생님을 통해 가지고 그 이산가족 분들의 이야기를 한번 좀 들어봤습니다. 듣는 그 마디마디가 참 가슴이 좀 먹먹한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이수남 선생님도 마찬가지지만 모든 이산가족분들이 정말 만나고 싶고 그리워한 그 가족들을 꼭 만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헤어진 가족을 살아생전 단 한 번이라도 만나보길 소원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이산가족들. 상봉하지 못한 수많은 이산가족들이 일 년에 삼, 사천 명씩 세상을 떠나고 계십니다. 이분들의 시간은요, 어쩌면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더 빨리 흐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이에 통일부와 대한적십자사는요, 이산가족분들이 하루빨리 북녘 가족과 만날 수 있도록 남북 이산가족 실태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오 년마다 실시되는 실태조사에 올해는요, 처음으로 미국 등 해외 거주 신청자들도 대상에 포함된다고 하니까 꼭 신청하셔서 북녘에 있는 가족과 다시 두 손을 마주잡는 그런 날이 오면 참 좋겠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고 있는 여러분 주위에 이산가족분들이 있으시다면요, 꼭 잊지 마시고 알려주십시오. 오 년 만에 돌아온 이번 이산가족 실태조사가 그들의 평생 염원을 이루는 또 하나의 소중한 걸음이 되길 함께 기대해 봅니다.